여러분들 어, 골프 스윙 중에 이 양팔을 매우 쭉 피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이 양팔을 많이 피게 되면 절대 안 돼요. 왜 양팔을 피게 되면 이 핀 상태로 공을 치려고 해. 어, 근데 이 팔은 이렇게 구부러져 있어도 괜찮아요. 실제적으로 백스윙에서 이렇게 구부리려고 하는 경우에는 어, 펴지게 되고, 피려고 하는 동작에서 오히려 구부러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느낌과 반대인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양팔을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의 어, 속도를 증가시키고 골프 스윙이 한결 편해지는지에 대해서 오늘 보여드릴 겁니다. 양팔을 이렇게 구부려 보세요. 이렇게. 이 자세가 어떤 자세냐면 우리가 무거운 무언가를 이 정도 사이즈 공을 들고 있는 느낌이에요. 무겁죠? 자, 무거운데 이렇게 쭉 펴고 있으면 더 무거워요. 그렇죠? 예, 예. 몸하고 어, 최대한 이게 팔을 붙여서 잡았어요. 자, 이렇게 붙여 있는 상태에서 어, 손도 아주 힘이 없어야 돼요. 손도 어, 처음에는 뭐 손목을 뭐 풀린다, 손목 유지한다 그런 거 생각하시면 다 힘들어가서 안 돼요. 손목에 힘을 풀더라도 나중에 손목이 유지되는 거예요. 꼭 손목을, 손목 각도를 유지하려고 해서 이렇게 힘을 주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자, 이렇게 잡고 팔을 이제 몸을 두고 약간 이렇게 팔자로 서서 돌리지 않고 팔을 흔들어 봐요. 이렇게. 자, 흔드는데 이, 어, 여기에 공을 잡고 팔을 흔들어. 자, 그럼 이렇게 되지. 좀 더 크게. 그럼 이렇게 가. 팔이 가는 범주를 이렇게 뒤로 빠지지 않고 여기와 여기로 한정시킬 거예요. 여기, 여기. 자, 이렇게 해서 몸이 돌면 가잖아. 근데 몸을 안 돌면 걸려, 걸려, 걸려. 자, 지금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의 팔의 느낌이 실제 스윙에서의 어, 팔의 느낌이에요. 이렇게 구부리고 하지 않고 한번 피고 해보세요. 쭉 펴보세요. 쭉 펴고. 어, 벌써 속도가 벌써 안 나. 속도가. 그렇죠? 자, 제가 이번에는 어, 피처가 공을 던질 때 에, 동작을 한번 재현해 볼게요. 제가 야구를 해보지 않아 가지고 정확히 모르겠지만 아무튼 제가 보기에는 어, 투수들도 공 던질 때 이렇게 이 팔 관절에 힘이 되게 풀리는 거를 눈으로 볼 수 있어요. 보세요. 보세요. 봐요. 지금 이 팔을, 이 손목이 이렇게 된 게 팔꿈치 관절을 봐요. 이거 봐. 어, 이 관절을 씀으로써 여기 끝에를 움직인 거예요. 이렇게 펴서 이렇게 안 던지죠. 그렇죠? 자, 굉장히 구부린 상태로 펴지 않고 힘이 풀려 있는 상태예요. 와인더. 자, 이렇듯이 우리는 위에서 밑으로가 아니라 옆으로니까 팔을 옆으로 빼서, 자, 옆으로 빼서, 자, 이렇게 얘를 팔이 이 접혀 있고 이 힘이 풀려야지 얘가 쓰여. 자, 여러분들 캐스팅 되는 사람들은 일단 팔을 피는 사람들이에요. 스윙 중 이, 이 왼팔 계속 펴 있어야 된다고 알고 있어. 어, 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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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야지. 어, 어, 구부러졌어. 어, 그리고 펴야지. 이렇게 피는 거예요. 이런 상태로 백스윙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몸을 안 돌리게 되면은 몸을 이쪽으로 딱 펴게 되면 얘가 길어져 봐. 얘, 얘는 이건데 얘가 안 돌리게 되면 뻗어져. 그리고 팔은 그냥 헐렁이야. 바로 이거야, 봐. 펴 있죠? 네, 펴 있는 거예요. 팔이 이렇게 펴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저의 이런 상태는 팔을 이렇게 옆으로 칠 수 있는 그런 느낌인 거예요. 보세요. 들었어요? 저 봐요. 막 이런 거 하지 마시고 그냥 일단 몸을 두고 몸을 두고
음.
자, 이렇게 한 팔로 이 막대기를 빠르게 휘두를 수 있으면 이제 골프채를 잡고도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휘두를 수 있습니다. 얘를 자유롭게 그냥 보내줘야 돼. 자, 여러분 던지지 말라 그랬잖아요. 던지지 말라고 하는데 왜 던지는 느낌이라는데 그게 아니라 던지는 건 이제 몸이 회전되고 이렇게 여기가 길어져. 근데 이거는 자, 백스윙 때는 얘가 안 가지. 다운스윙 때는 이렇게 하잖아. 그럼 얘가 안 가고 있잖아. 몸이 돌지 않, 않잖아. 그러면 이 반지름이 똑같은 거예요. 이거야. 이거지. 그냥 이걸 이렇게 잡고 있는 게 아니라는 소리예요. 자, 보세요. 자, 이렇게 들어서 이런 느낌이야. 자, 그러면 여기까지 왔어. 여기까지 왔어. 보세요. 여기까지 왔어. 자, 이렇게 굉장히 작은데 요 사이즈에서 굉장히 가속을 시킬 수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제가 조금 더 빠르게 한번 때려볼게요. 네. 이렇게 던지는 느낌이지만 저희 손목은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꺾이거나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라 그대로 toe up, toe up 요 상태로 그대로 있게 되는 겁니다.